아, 민야, 너 이제 그만 돌아가. 어? 위험해.
아니, 내 맘이에요. 아저씨가 환자잖아.
비켜! 많이 아파? 여기 와서 앉아봐. 됐다. 가자.
업어줘요.
뭐라고?
고마워, 영감. 귀요미? 무서워? 이 새끼가.
야, 너 욕 진짜 잘한다. 아니 무슨, 아 요즘 애들 욕을 잘해. 어? 아니 귀요미, 뭐 더 잘하는 재롱은 없어?
믿지?
아이고야, 아우 약오르다. <laughs> 아우 약올라라. 또, 또, 일로 와, 일로 와. 또, 또 뭐, 어, 또. 어. <laughs> 뭐야? 야, 어디가, 귀요미? 고등학생!
아, 아, 아까비. 음, 빗 맞았네.
모두 지운 줄 알았죠. 그대를 떠나보내고 늘 내 가슴엔 그대 생각들로 눈물만 고였죠. 시간이 한참을 흘러서 그대 닮은 다른 사랑에 내 멈췄던 심장이 또다시 또다시 숨을 쉬죠. 사랑이 사랑을 지워요. Goodbye my love, Goodbye my love. 눈물로 그대를 보내요. Goodbye my love, Goodbye my love. 시간이 한참을 흘러서 그대 닮은 다른 사랑에 내 멈췄던 심장이 또다시 또다시 숨을 쉬죠. 사랑이 사랑을 지워요. Goodbye my love, Goodbye my love. 눈물로 그대를 보내요. Goodbye my love, Goodbye my love. 함께했던 우리 추억도 또 다른 사랑에 점점 지워지겠죠. 사랑이 사랑을 지워요. Goodbye my love, Goodbye.